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지금 2023년 8월 13일 블랙 사파이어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블랙 사파이어가 이래 잘 자라 있는 것처럼 하지만은 지금 조금 손실이 입은 부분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농장에서 카메라를 켠 겁니다. 이 농장에서는 우리가 봄순이 날 때 어린 잎이 없어요. 요 아래쪽에 요 잎들이, 작은 잎들이 다 고실라지고 타버렸다. 요거 작은 잎들이, 요 작은 잎들이 손상이 입었다. 그거는 봄순이 조그만하게 한 5cm에서 10cm 미만 나올 때 방제 작업을 할 때 농도가 진해서 여기 마디가 요 마디와 요 마디, 요 마디, 이런 마디가 짜부러졌다. 그리고 송이도 이렇게 잘못됐다. 이놈도 송이도 잘못되고, 그럼 여기도 마디가 늘어다가 다시 좁아져 버렸다. 이렇게 이 현상이, 여기는 보면 두 마디 짜버려진 거는 송이도 잘못되고, 요거 한 마디 살짝 쪼부러진 거는 이게 송이가 두 개 잘 물었어요. 그러면 이 송이들이 장애를 입은 결과는 장애를 입었었는데, 그럼 그때 잘못된 것 때문에 기부 쪽에 포도는 이게 블랙 사파이어 잘 됐다. 끝이 가늘다는 거죠. 끝이 세포가 우리가 농도의 장애를 입었다. 농도 장애를. 그래서 문제가 됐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잘못된 이 부분을 우리가 풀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날 때는 농가에서 좀 해석하기 좀 어렵다는 거죠. 여기도 보면 이 포도가 잘못됐을 때 여기에서 마디가 아주 작아져 버렸어요. 마디가 짤막해져 버렸어요. 마디가. 그리고 여기 요거 송이가 잘못되어 버렸고, 그럼 여기에서는 송이가 그런 대로 됐는데 마디가 요 한 마디가 조금 잘못됐는데 그 다음에 괜찮다. 그래서 이런 현상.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 송이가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마디가 잘 만들어지고 한 마디 두 마디가 짜버려졌다. 그러면 그때 잘못된 부분이 어디에 있냐면 이 포도의 끝단 부분이 그 우리가 농도장애, 우리가 자재 사용한 그 방제 작업에서 잘못됐다. 그럼 요 포도 그 블랙 사파이어 하나를 보면 밑둥 뒤쪽은 굵고 끝이 가늘다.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지금 여기에서 송이 형성도 잘못되고 알이 터지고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기름기도 길고 지금 현재 잎은 잘 살려놨는데 아주 좋은 형태나 하긴 하나 봄의 초기에 우리가 방제 작업할 때 장애가 일어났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지금 여기 송이를 다 잘라버리고 빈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일어났을 때 이 원인을 파악해서 또 다른 피해를, 제3의 피해를 막아야 되는데, 농가에서 혹시라도 잘못돼 가지고 이 전체를, 이 가원을 이렇게 키워놓고 이 가원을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그 불가능하다 포기를 할 경우가 있는데, 블랙 사파이어가 국내 재배가 안 되는 품종이 아니고 이런 우리가 실수를 한 것을 찾아내서 그걸 보완하면 된다. 그래서 이런 같은 자리에 있더라도 송이들이 이렇게 잘못된 것도 있고 알이 터지고 망가지고 이렇게 쭈그러지고 되는데 이 송이는 또 정상적으로 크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요 마디의 절간이 여기는 조금만 쪼가지고 이상이 없다는 거죠. 절간이. 그래서 상처를 입었는데 그 흔적을 찾을 수 없다. 지금은 어릴 때 입었. 근데 요 잎이 약간 모양이 바뀌었는데 그것마저도 확인할 수 없다. 그래서 어릴 때 일어난 일인데 그거를 갖다가 잎은 어릴 때 새순이 나올 때 털로 감싸 있었기 때문에 장애를 못 받고 안 받고, 그러면 포도 송이는 어릴 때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방제 작업에 장애를 받았다. 그래서 일어난 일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다 잘라버리고 없는 상황인데, 그리고 이렇게 또 잘생긴 놈도 있습니다. 그 말은 이 마디가 느르다는 거죠. 장애를 적게 받았다. 근데 여기도 보면 마디가 느르다가 요 마디가 한 마디만 살짝 그 다음 마디도 살짝 입었는데 그나마 요건 또 괜찮아요. 그럼 이런 놈들은 요 마디가 장애 있으면 여기 송이를 다 잘라버려요. 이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는데, 차후에라도 우리는 블랙 사파이어는 요 어린 유과기에 그런 어린 과실 때 약해 피해, 우리가 방제 작업을 농도가 높거나 그랬을 때는 상당히 주의해야 된다. 그러면 다른 포도보다도 얘가 과피의 분이 적다는 거죠. 과피에. 예, 과피의 분이 적을 때는 우리가 방제 작업 사용한 그 약제들이 얘의 세포를 장애를 줄 수 있다. 그렇게 보셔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까지 잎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색을 내고 맛을 내는데 영향을 주고 있고, 가지가 등숙이 되고 이런 안정적으로 되어 있으나 올해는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는데, 지금 현재 포도의 그 커가는 숙기에 다가가는 모습인데 일부 좀 안 좋은 것이 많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이 씨값은 보면 수분 32.4%, 수분이 35에서 45%가 제일 적정량인데 32에서 그 뭐 크기 수분 적은 건 아닌데, 바닥은 보면 뽀얗게 말라 있습니다. 그 포도 터진다고 물 주지 마라 하는데, 이거 물 준다고 포도가 터지는 게 아니죠. 원 자체는 자기 본성으로 자랄 때는 이상이 없다.
그리고 EC값, 지금 포도가 익어갈 때 EC값이 지금 현재 1.46, 온도 33도 4분, 1.46이라면 EC가 낮으면 하엽이 마를 수가 있다. 얘가 포도를 익힐 때 잎이 마른다는 거죠. 그 말은 포도 송이를 달고 있는 이 포도를 익히기 위해서 이 잎이 얼마의 일을 해야 되느냐, 그런 관계다. 잎이 일을 못하면 얘가 품질이 떨어진다. 그래서 현재까지 이시라든지 그걸 유지해서 키우고 있는 관리의 장면, 모습. 그래서 오늘 그 현장 농가에서 일어난 이런 부분은 상당히 애매한 부분입니다. 찾기도 어렵고, 요 마디와 이 마디 이런 늘려야 되는데 좁아져 있다. 요 좁아져 있다. 더 좁아져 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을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황금알농법 대표 그 현장을 돌면서 우리나라의 농업 산업을 안정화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타까운 부분도 밝혀서 우리 다음 농가에서는 이런 재현이 되지 않는 일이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감사합니다.